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져갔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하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고 약속하신 땅을 향해서 그들을 인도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이 단순히 그들의 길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은 인도하는 백성들의 마음까지 감찰하고 계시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 보니까 그 내용이 나오죠. 어찌 보면 더 가까운 길이 있는데 좀 돌아가는 그런 길을 하나님께서 제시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들이 어, 전쟁이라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마음이 약해져서 오히려 애굽으로 바로 도망갈 수 있음을, 그러니까 준비가 되지 않아 있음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시는 거죠. 바로 뭡니까? 부모는 자녀의 필요를 알고 있습니다. 자녀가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고 자녀의 어떠한 부분이 약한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제대로 된 부모라면 사실 거의 다 알고 있죠. 사람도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 행동 하나하나까지도 세심하게 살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아버지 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시고 우리를 가장 최적의 길로 선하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시고 무엇이 나를 더 강하게 성장케 하시는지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자들의 본분이 뭘까요? 바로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실하게 따라갈 때에 거기에는 평탄한 또 길이 준비되어 있고 내가 경험하지 못한 은혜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인도하심을 신뢰하면서 따름으로 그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시는데 그냥 어떻게 인도하신다고 또 본문에 쓰여져 있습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인도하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보호하심의 개념도 들어가 있죠. 밤에 불기둥으로 보호하는 건 너무 중요하죠. 일교차가 큰 광야에서 낮에는 살인적인 더위가 있지만 밤에는 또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찾아온단 말이에요. 이러한 밤 기온에 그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불기둥을 주셨습니다. 또한 광야에 짐승들이 있고 어, 맹독을 가진 그런 짐승들이 이 백성을 위협할 수도 있죠. 또한 도적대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급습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불기둥이 있기 때문에 그 백성이 보호받을 수 있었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자에겐 보호하심도 함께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지키십니다. 광야의 생활이 혹독하다고 여겨지지만 이스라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많이 경험하고 그 아, 은혜 안에 하나님과 가장 깊이 동행했던 시간 또한 광야였습니다. 곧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자는 은혜와 동행하는 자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잊지 말고 하나님과 깊은 동행이 있는 귀하고 복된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과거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는 확실한 지표인 예수, 우리 표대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달려갈 때 내 안에 역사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험한 인생길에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사오니 우리가 더욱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자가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잊지 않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